안녕하세요. 초이스날입니다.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필요한 etravel 입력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 부분에는 필리핀 환전에 관한 영상을 링크해 놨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필요한 etravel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etravel 점 gov 점 피에이치를 입력하세요. 들어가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외국인이면 foreign, 그리고 이제 항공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에어, 어, 지금처럼 빨간색이 체크되면 다시 한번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빨간색이 없어져야 됩니다. 필리핀으로 도착한 날짜는 십육 일로 하겠습니다. 이메일은 본인의 이메, 이메일에 맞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홍골뱅이 지메일로 하겠습니다. 메모 체크해 주시고요. Yes, 동의, 그 다음에 Continue. 이제 개인정보를 입력하실 곳입니다. 먼저 저는 예, 예시로 홍길동 하겠습니다. 길동, 중간 이름 없으시고요. 라스트 이름 김으로 하고요. 다음에 이제 passport number, 본인이 passport number에 맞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여권번호 적으시면 됩니다. 성별, 남자면 male, 여자면 female. 지금 저 또 빨간색이 되시면 다시 한번 체크하셔야 됩니다. 생년월일, 본인의 생년월일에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참 천구백칠십 년대 쪽이기 때문에요. 천구백칠십 년대 쪽 입력하고, 시민권자 사우스 코리아 그냥 눌러주시고요. 어디서 태어난지 사우스 코리아 누르시면 Korea Republic of 나옵니다. 그리고 직업, 직업은 뭐 학생이나 워커 적으시면 되고요. 본인의 휴대폰 번호 적으시면 됩니다.
아이고, 다시 한번 이게 적어주시고 본인 휴대폰 번호, 또 다음 next, 이제 또 이제 South Korea 치시면 Korea Republic 나옵니다. 사는 지역 서울 적으시면 되세요. 단순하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거 굳이 뭐 볼 필요 없으세요, 이거는요. Next. 또 언제 도착하는지 날짜 나왔고요. 이것, 이것도 South 치시면 Korea Republic. 여행 목적, 여행 목적은 holiday, vacation. 이제 flight number는 뭐 케이이 육이사 육이사 치시면 육이사 치시면 아 육이사를 치시면 어 잠시만요. 케이이 육이사 아, 케이 육이삼으로 적겠습니다. 그러시면 자동으로 Korean Air가 나옵니다. 케이 육이삼 공항까지 나옵니다. 여행 타입은 승객, 계속 또 빨간색 체크되시면 다시 한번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 아니면 안 나와갑니다. 에러 나와세요. 나중에 Next 누르시고 이제 백신 언제 맞으셨는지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백신 맞은 날짜 그리고 백신의 종류, 저는 화이자로 하겠습니다. 이 차 백신 맞으셨으면 이 차 백신 맞은 날짜, 네, 그리고 날짜 잘못했군요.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백신 맞은 종류 다시 화이자 넣어줍니다. 삼십 일 이내에 어디 가신 적 없으시면 놔두시고요. 다 no 체크하시고 Next. 이제 입력항이 다 맞는지 확인하시고 마지막으로 제출 submit. 이렇게 congratulation이 나오고 이제 큐알코드 나오는데요. 이걸 캡처하셨다가 필리핀 입국하실 때 보여주시면 편안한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